안녕하세요. 오늘은 월요일인데 연차를 썼고요. 진짜 월요일 연차만큼 행복한 게 없다. 그리고 오늘은 다름 아닌 송민호님의 개인 전시회를 가기로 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인가에 예매를 성공해서 일부러 평일로 잡았고요. 주말에는 뭔가 사람들이 더 뒤죽박죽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딱 연차를 쓰고 기분 좋게 전시회를 가기로 했습니다. 처음으로 송민호님의 그림을 실제로 보는 거라 굉장히 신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물론 작품만 보는 거지만 그래도 정말 행복합니다. 남자친구도 송민호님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이 가는데 저분도 굉장히 좀 들뜬 상태예요. <laughs> 간만에 문화생활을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바람이 미친 듯이 부는구만. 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오늘 점심으로 남포를 가보려고 하는데 월요일이라 사실 웨이팅 없기를 조금 기대하고 있거든요. 도착, 도착. 가서 웨이팅이 있나 봐야 돼. 남포에 도착했습니다.
남포가 무슨 뜻인지 알아?
뭔데?
난 포근해.
좋은데? 일단 가서 웨이팅 해야 돼. 그리고 갑자기 올드커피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문 완성되면 성함이나 닉네임으로 불러드리면
아, 네네.
수현님 맞으세요?
네. 아, 귀여워. <laughs> 뭐해? 신기해?
일부러 가렸어.
저희가 주문한 에스프레소랑 크로플이 나왔어요. 이거는 시그니처인 올댓커피이고 바닐라, 그리고 이거는 레몬 딜버터 크로플이에요. 이 디테일 보세요. 수저에 바게트 한 조각 올려주셨는데 살짝 떨어진 저 초코가루 완벽해. 이거 올라간 거 뭐야?
이거 아이스크림.
대박이다. 마시멜로 같아.
그럼 안 먹지. 딜리셔스.
진짜 예쁘다. 개맛있어. 맛있지?
와, 지진다.
<laughs> 이거 찍어 먹어야 되는데 내가 한번 찍어볼게. 크림에 찍어서. 대박. 대박. 아, 안 발라진다. 쪼개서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래.
어때?
음, 맛있어.
맛있어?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올라가 있는.
와, 최근에 먹었던 커피 중에 제일 맛있어.
이게 진짜 대박이다. 레몬 딜버터가 있는 크로플이에요. 뭐 봐?
어? 사진.
그냥 간장국수 먹자 그럼. 아, 왜 저래? 오늘의 나와 잘 맞는 그릇. 야, 너만 그렇게 놓고 나는 막 주네.
난 소중하니까.
응. 네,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돌문어 간장국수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철회 묵은지말이. 그리고 강된장 쌈밥이랑 이거는 반찬이에요. 이건 뭘까?
많이 쓰겠다, 이거.
이거 섞어야지.
너 먹을 수 있어?
왜?
근데 이거 약간 저기 풀잎 따서 먹는 것 같아.
뭐래?
마리. 이거 먹어봅시다. 아까 아까부터 먹어봤어. 근데 괜찮지? 깔끔하게.
응.
오케이.
왜 안 먹어?
나 이건 줄 알고.
왜 편식해? 중요한 게 있어.
그래?
제가 100이 있다면 100에서 한 6 찼어.
나 이것도 먹으라고 한다. 배불러.
이거 먹으면 한 7? 93이 남았어.
대박이다. 2, 3, 4. 지금 버터바랑 눈에 띄는 휘낭시에랑 시켰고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시그니처인 블랙 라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이건 약간 카카오 베이스가 들어간 음료라고 하셨어요. 먹어볼게요. 초코 시럽이 보이는데 잘 섞어볼게요.
진짜 블랙이네.
어디서 먹어봤는데? 진짜 버터바 너무 좋아. 맛있다. 완전 맛있어요, 버터바. 약간 그냥 모카가 아니고 뭔가 허쉬 초콜릿 먹는 것처럼 고급진 초코 시럽 맛이 나요.
와.
맨날 이상한 근육맨만 봐. 휘낭시에 위에 눈에 띄는 애가 표면에 있어요. 이분이 드시고 싶다고 한 거기 때문에 한번 먹어볼게요. 어떠세요? 이게 너무 맛있지?
네. 아, 눈에 띄는 맛이 안 나는데.
내가 먹어볼게. 내가 한때 슈퍼에서 눈에 띄는 애를 굉장히 많이 먹었거든? 딱 그 계산대에 항상 있었잖아.
맞아, 맞아.
눈에 띄는 맛은 아닌데 맛있다. 아, 이거 너 가리면 안 돼.
됐지?
아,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선물이 쫙 있네요. 우리도 들어가 볼까? 와, 근데 이거 찍어도 되나?
왜 안 돼? 안 돼.
네, 티켓 받았어요. 나 한번 찍고 사진 다시 찍어야겠다.
아, 너무 내 얼굴 너무 까맣게 나와.
어?
너무 까맣게 나와 지금.
아, 조명이.
아니야, 아니야. 다 찍어.
이거 예쁘다. 그지? 이름 제목이 뭐야? 멋있다. 송민호 그림에 진심인 분. <laughs> 이 와중에 노래 좋아서 찾는 거 봐. 뭐야? 알람?
응.
눈물 고였어. 그림 보고 오는 사람 나다. 근데 지금 눈 색깔이 그림 색깔이랑 똑같아. <laughs> 전시 다 봤어요. 네. 어떤 전시입니다. 너무 그림 잘 보고 갑니다. 이제 굿즈샵을 가보려고요.
김진우.
위너구나. 컵 은근 괜찮은데? 응, 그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쁘다?
야, 이게 더 이쁜 거.
그러네. 저기 이쁘다. Ohnim soonim.
이게 제일 잘 나가요?
아니요.
아, 그래요?
가운데 건 잘 안 나가요?
네. 아, 이런 거 말해도 되나?
거봐. <laughs> 그럼 너가 사고 싶은 거 사야지.
개인의 취향이니까 뭐. 12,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저희 굿즈로 컵 하나씩 샀어요. 김규환 제일 인기 없는 거 갖고 싶다고. <laughs> 너무 웃겨. 전시 어떠셨나요? 최고. 안녕하세요.
오다가 말다가 이러고.
지금 저분은 제 브이로그를 보고 계십니다.
맞아요.
오늘 올렸거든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북한강 쪽에 있는 카페이고요. 약간 크리스마스 분위기랑 잘 맞는 것 같아서 거기를 가보려고요. 옆에 자꾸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데 뒤늦게 시청 중이십니다. 일단은 카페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외관이 크리스마스 장식이 되어 있어요. 화려하죠? 이렇게 건물 자체도 뭔가 성 같은 느낌? 약간 덩쿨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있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 저희 자리 앞에 이렇게 창문에 view가 보여요. 북한강 view인데 지금 날씨가 추워서 강이 꽁꽁 얼었어요. 절경이다, 절경. 보면 케이크 대박이다. 말차 케이크. 지금 빵 주문하려고요. 주문한 빵들이 나왔습니다. 3개나 시켰어요. 헤헤. 이거는 소금빵이고 얘는 제가 좋아하는 몽블랑. 그리고 케이크는 갸또 쇼콜라를 시켰어요. 케이크 종류가 많았는데 왠지 초코가 끌려서 이걸로 시켰습니다. 그리고 김규환은 아아를 먹고 저는 콜드브류를 먹겠습니다. 몽블랑을 한번 먹어봅시다. 헉, 맛있을 것 같아요. 뭔가 안에 촉촉한 것 같은데? 우와, 결 봐. 와우. 완전 꾸덕꾸덕 초코다. 그지?
지금 뒤편으로 그냥 내려왔는데 뒤에가 훨씬 예뻐요. 예쁘다. 저기 눈사람이 있어요. 너무 귀엽다. 누가 만들었을까? 머리 위에 장식이 있네. 근데 눈, 코, 입이 없다. 와, 귀엽다.
안녕.
안녕. 아이고, 사람이 좋아. 아이고, 예뻐라. 혼자 있었어? 아이고, 예뻐. 오, 왜 이렇게 잘생겼어? 응, 어구, 좋아, 어구, 좋아. 아이고, 예뻐. 아이고, 뒤통수 귀여운 거 봐. 야, 내 손 너무 빨간데? <laughs> 응? 이제 갈게. 잘 있어. 잘 있어. 밥 잘 먹고. 헉, 지금 비행기가 가고 있는 거야?
전투기 같은 거겠지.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쟤,
오랜만에 닭갈비. 여기가 가평 옆에 청평이기 때문에
쟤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봐.
닭갈비집이 많아요.
너무 귀엽다 이거.
지금 제니 귀엽다고 난리예요, 옆에서. 헐, 대박. 저기 산타 모자 쓰셨어.
아니 쟤 너무 귀여운데?
알았다고.
아 진짜 어떡하지?
진짜 너 어떡하지?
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제니가 그 귀여운데.
뭐 어떻게 그냥 귀엽다고 생각해.
아 별로 끝이 안 되는데.
저희는 닭갈비 2인분 시켰고요. 그리고 떡이랑 치즈떡이랑 고구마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린이 주먹밥도 시켰어요. 이거는 김규환이 만들 겁니다. 아까부터 본박이 부른 크리스마스 캐롤에 빠져가지고. <laughs> 어우, 매운네. 이거 보세요. 먹어볼게요. 맛있어.
어 뭐야?
촉촉해.
아 거기 보여.
응.
내 스타일이야.
저희 막국수도 꽃배기로 하나 시켰어요.
나 주먹밥 안 만들 거야 나는. 그냥 퍼먹을 거야. 알았지? 너 거만 따로 놔둬 만들어서 또?
아, 그래? 딱 좋은 사이즈야.
너는 입이 조그만하니까.
<laughs> 제 전용 주먹밥. 아, 일단 5개만 해줘. 예. 갈비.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닭갈비. 맛있어. 맛있어. 막국수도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하나 더 시킬 거야.
아니?
마트에 왔습니다.
스캔한 상품은 포장대로 이동해 주세요.
지금 짜잔! 카페에 왔습니다. 저희 지금 카페에 와서 커피만 마시려고 하는데 세러데이 라떼고요. 이게 크림이 무슨 모카 크림이라고 하셨어요. 이거는 토피넛 라떼. 겨울에는 토피넛 라떼 또 먹어줘야죠. 저희는 이제 편의점을 갈 거예요. 편의점에서 아까 마트에서 안 샀던 것들을 사려고 합니다. 여기서 크리스마스 기념 사진 하나 찍으려고요. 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친구랑 분들이랑 가셔서 좋은 시간, 즐거운 추억 만드시길.
그 위에 쓴다고? 아, 덮었어. 오, 이렇게 트리가 있어요. 귀엽죠? 와, 여기 왔는데 크리스마스라고 선물도 주셨어요. 뭘까요? 헐! 헐, 나 이거 엄청 좋아해. 이거 진짜 맛있어. 헐, 이렇게 과자를 종류별로 넣어주셨어요. 대박 센스.
이 센스.
와, 저희의 크리스마스 파티 음식 모두 준비되었습니다. 메인 음식들이고 피자 시켰고 닭발에 주먹밥, 보쌈에 막국수 시켰고요. 이따가 다른 것도 먹을 거예요. 오늘의 메인 술은 골든블루입니다. 오. 이거 보세요. 저희 크리스마스 케이크입니다. 눈사람. 귀여워. 모자도 진짜 니트예요. 귀여워. 박스도 귀여워. 다 귀여워.
So, grab a uniform and a box and make our forefathers proud. Are these from Western tourists?
귀여워.
빨리 찍어.
찍고 있어.
벌써?
<laughs> 비싸. 우와, 1이래.
어, 따뜻해.
진짜 불이야?
어.
어, 진짜네?
아, 뜨거워. 라면 맛있겠다.
아니야, 느끼해. 이렇게 메뉴가 전부 나왔습니다. 콰트로 포르마지.
먹어볼게. 먹어볼게. 어?
먹어.
그 케밥도 되게 맛없었어. 최고는 그로노블의 짬밥도.
맛있어?
어.
오, 눈이 커졌는데.
와.
거기 에스카르고 좋아했잖아. 에스카르고.
맛있어?
그것만 두 개인가 세 개 시켜 먹었잖아.
이거 뚝배기도 맛있어.
로꼴라야. 뚝배기.
그냥 먹어볼게.
맛있어?
약간 핸드크림 먹는 것 같아.
핸드크림을 먹는 거 같다고?
어, 먹어봐.
무슨 향이지?
몰라.
뭐야, 진짜 핸드크림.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아까 오신다고 해서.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아니, 흔들지 좀 말아봐.
흔들리는 게 아니야. 손 떠는 거야, 추워서. 어, 동전 떨어졌다.